오늘은 한번 반반 유치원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즘에 반반 유치원이 챕터 투가 나와가지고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챕터 투 하기 전에 원을 안 해봐서 원 한번 해보고 챕터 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어, 저기 캡틴 피들스가 있는데요. 에? 뭐야? 저기 방이 어두워지면서 어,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점보저씨, 반발리나, 어, 반반, 오필라버드가 나오죠. 이제 챕터 일에서는. 참고로 챕터 일은 무료고요. 이는 유료, 이러던데, 어, 키 발견했습니다. 여기 파란 키, 파란 키를 여기에 문이 열렸습니다. 어, 이거 뭐지? 무전기 획득. 두 개의 배터리가 있어야 된다고요? 여긴 들어갈 수 없는 건가? 어, 어, 스팅어 플릿. 많은 팔을 가지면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다네요. 여기는 뭐 아무것도 되는 건 없는 것 같고. 어? 배터리 발견했습니다. 하나 더 찾으면 되거든요. 어, 여기 있네. 네. 여기 찾았습니다. 어, 어, 드론, 어, 아까 그 드론인데, 어, 날고 있, 나, 날고 있네요. 뭐야, 문이 열렸습니다. 어, 뭐야? 저, 오버, 필러버드. 뭐야, 가도 되는 건가? 여기 있다, 드론. 공기야. 아, 요, 여긴가? 어우, 뭐야. 아, 왜 이걸 발견 못하고 있었지? 일단 열었습니다. 어, 저기 오필라버드 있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섯 개 알을 갖다 주면 된다는데요. 상을 준다. 어, 여기 하나 발견. 어, 앞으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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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안에 발견. 그 다음은, 어, 오, 지금 세 개인가요? 일단 발견했습니다. 어, 뭐야? 뭔지 모르겠고요. 오, 여기도 발견. 에? 뭐야, 왜 이리 안 돼? 에? 어, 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왠지 있을 것 같죠? 오, 하나 발견. 그 다음 마지막은 어디 있는 거지? 어, 어, 뭐야. 키카, 키카로 되는 곳이 있습니다. 에, 어, 버튼이 바, 바뀌었어요. 이러면 또 드론으로 불려와야 되겠죠? 이제 여기도 드론으로, 어, 이렇게 하면, 뭐야. 오, 오, 드론이 유리를 깼, 깼네요. 그 다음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어, 소리가, 아, 어, 여기 문이 열렸습니다. 어, 망치가 있네요. 벽지. 부숴주겠습니다. 네, 이거 맞죠? 어, 부쉈고요. 앞으로 가면, 어, 오필라버드 그림이 하나 있고요. 에, 이거 왜 안 되지? 아, 저, 저건가? 오, 됐습니다. 네? 아, 의자가 내려왔어요. 됐습니다. 의자 위에, 위에 타고, 아, 이거가, 이걸 누르면 되네요. 맞습니다. 이제, 에, 너무 느려요. <laughs> 에? 아, 이거 다시 가네요. 이거는 뭐지? 아, 컬러, 색깔. 색깔 맞추는 건데, 반반은 빨간색, 반발리나는 하야, 아, 하얀색? 하얀색이죠.
이것까지 해서 이제 뭐가 됐는데요. 뭐가 된 거지? 아, 여기 키, keycard, 주황색 keycard 먹어줍니다. 어? 뭐야, 저거 오피, 오필라버드 오고 있어요. 에, 여기 색깔이 지금 안 되는데. 어, 오, 뭐야. 오필라버드 왜, 왜 오는 거지? 어, 어, 빨리 도망쳐야 되는데요. 어, 색깔 바뀌었다. 빨리. 어, 됐습니다. 어, 길이 생겼어요. 뛰어. 어, 어, 잠깐만. 어, 어, 너무 늦, 어, 아, 아. 맞다, 달리기 하는, 아, 달리기 깜빡하고 있었어요. 이거 빨리 눌러주면, 어, 깜짝아. 오필라버드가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일단 밖으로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열렸습니다. 네, 이건 안 되고, 이것도 지금 버튼이 안 되는데요. 이거 뭐지? 어, 여권 하나 일단 얻었습니다. 네, 뭘 해야 되는 거지? 설마 또 이런 데 숨겨져 있나? 어, 어, 진짜 숨겨져 있었어. 그러면 또 색깔 나오겠죠? 이제 누르면 뭐가 되겠죠? 아, 이것도 뭐 밖에 되나? 뭐 아무것도. 어, 뭐야? 밑에가 열, 갑자기 내려갑니다. 오, 오, 엘리베이터 같은 게 여기 나왔습니다. 일단 바로 탑승. 닫혔고요. 오, 내려갑니다. 뭐 어떻게 되는 건가? 계속 내려가. 어, 뭐야, 빨간, 빨간색. 갑자기 뭐가, 어, 뭐야, 저건 설마 전보제. 어, 흔들린다. 어, 어, 뭐야, 전보저씨다. 어, 뭐야.